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더위를 좀 더 잊을 수 있는 수경 재배에 대해서 오늘 수업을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용기 안에다가 다 그냥 그대로 들어갈 거예요. 다 안에다가 호로록 다 넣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할 거는 계란 모양처럼 동글동글 이렇게 생겼다라서 우리가 에그돌이라 그래요. 그죠? 그래서 이 돌을 안에다가 한번 예쁘게 가쪽으로 이렇게 한번 넣어보세요. 가장자리로다가 이렇게 어디다 넣어도 괜찮아요. 예, 유리 구슬도, 그죠? 유리 구슬도 넣어주면 훨씬 청량감이 나겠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돌 사이, 그죠? 가장자리에다가 한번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쁘라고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어디다 넣어도 예뻐요. 그죠? 그래놓고 그 다음에는 이제 식물을 뽑아서 우리 씻어서 넣도록 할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봉지, 빈 봉지나 그릇이나 이런 걸 하나 앞에다 놓으시고 여기다가 요 식물을 지금 이렇게 포트에 들어있어요. 그죠? 모든 수경재배 하실 때는 이렇게 포트 들어있는 거를 화분을 꼭꼭 눌러서 한 두세 번 누르면 그래서 그냥 쑥 뺐어요. 그래서 요거를 툭툭 이렇게 툭툭 쳐서 요 안에 뿌리에 붙어있는 흙을 털어주세요. 그래서 흙을 툭툭 쳐서 뿌리가 흙이 최대한 조금 털어서, 그리고 나서 우리가 물에다 씻는다면 좀 더 물을 깨끗하게 쓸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흙을 털었어요. 그러면은 물을 하나 갖다 놓고, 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살살 흔들어서 아마 큰 통에다가 하게 되면 훨씬 좋겠죠. 요 뿌리채로 그대로 들어갈 거예요. 자, 그래서 뿌리가 지금 이렇게 사방으로 흐트러져 있다면 조금 이렇게 살짝 오므려서 예쁘게 동곳으로 또아리를 살짝 틀어서, 그죠? 스킨답서스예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다시 흙을 털어서 씻어서 다시 화병에다가 넣어 볼 거예요.
제가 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식물을 안에다가 화분 꾸미기를 다 하셨으니까 물을 넣어줘야 되잖아, 그죠? 뿌리만 좀 잠기게 넣으시면 돼요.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물을 소로록 넣어줘서 물소리가 되게 좋네, 그죠? 그래서 한 요 정도. 네, 그래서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스킨답서스가 약간 위에 있기 때문에 조금, 네, 이렇게 해서 뿌리가 잠기도록, 그죠? 자, 한 반 정도 넣으니까 이런 느낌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수경 재배를 같이 만들어 봤어요. 그러면 오늘 이것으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